엘라 골짜기의 먼지가 자욱했어요. 두 군대가 서로를 노려보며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죠. 그 정적을 깨는 건 오직 한 사람, 삼 미터 거인 골리앗의 조롱 섞인 외침뿐이었어요. 그의 청동 갑옷은 햇빛에 번쩍였고 거대한 창은 혼자 들기에도 벅차 보였죠. 사십 일 동안 그는 매일같이 이스라엘 군대와 그들의 신을 모욕했어요. 모든 병사가 두려움에 떨었죠. 당신이라면 그 자리에 서 있을 용기가 있었을까요? 바로 그때 전장에 양치기 소년 하나가 나타납니다. 갑옷도 칼도 없이 손에는 익숙한 물매와 주머니 속 매끄러운 조약돌 다섯 개가 전부였어요. 골리앗은 그를 보고 코웃음을 쳤어요. 내가 개라도 되는 줄 아느냐? 감히 막대기를 들고 내게 오다니. 온 세상이 소년이 끝장났다고 생각했죠. 하지만 소년의 눈에는 두려움이 없었어요. 그는 눈앞의 거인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크고 위대한 분을 신뢰했거든요. 그리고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합니다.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. 당신이 지금 마주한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골리앗은 무엇인가요?